요즘 미친놈들이 날뛰고 있습니다. 최근에 김정은의 남한 방문을 촉구하면서 김정은을 찬양하는 단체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. 진짜 미친 거 아닌가? 이 사람들이 간첩이 아니라면 진짜 대가리에 총을 맞았다고 밖에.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굉장히 친북적인 분위기가 됐죠. 남북 정상회담도 하고 송이버섯 받고 귤 보내주고 북미 정상회담 하겠다고 난리치고 우리나라 대통령이 북한 갔다 왔으니까 김정은도 한번 답방 오라고 막 요청하고 쇼란 쇼는 다 한 상태입니다. 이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세계 최연소 지도자라면서 김정은 종이인형도 나오고 김정은 귀엽다는 미친년들도 나오고 하다하다 이제는 김정은이 위인이라는 개소리까지 지껄이고 있죠. 여기 김정은 찬양하는 단체들 이름 한번 보세요. 백두칭송위원회, 백두수호대, 위인맞이 환영단. 이 새끼들 대한민국 살던 새끼들 맞나? 김정은 때문에 몇 명이 죽었는데 백두? 위인? 혹시 기억력이 한 6개월치밖에 저장이 안 되는 거야? 얘기하는 거 보면 아주 살판 났습니다. 김정은이 위인이래. 화려한 언변가래. 천리안을 가진 게 아닌지 궁금하대. 실력 있는 지도자? 실력 있는 지도자가 고모부 고사총으로 쏴 죽이냐? 자기 형을 암살해? 그 와중에 세습과 북한 인권 물어봤는데 대답하는 꼬라지 보세요. 어떻게 투표로 당선된 걸 부녀지간이라고 세습이라고 할 수 있지? 미국 부시 부자도 그럼 세습이냐? 상식 자체가 없는 인간. 그러면서 북한 인권 얘기는 어물쩍 넘어가. 일단 서울 한복판에서 저렇게 김정은 찬양하는 게 국보법 위반이죠. 찬양 고무에 해당해요. 근데 잡아가나요? 잡아가기는커녕 TV에 나옵니다. 그것도 공영방송 KBS에. 미쳤냐? 어? 국보법 폐지를 그렇게 외친 이유가 이건가? 하긴 광화문 거리에서 김일성 만세를 외치는 게 표현의 자유라는 사람이 서울시장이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민심이 어떤지도 모르고 김정은이 답방 오면 온 국민이 쌍수 들고 환영할 거라고 헛소리. 지금 지도자들 인식이 이런데 국보법이 무슨 소용이요. 저번 남북 정상회담 때 김정은 TV에 나오는 거 보고 이미지 달라졌다고 생각하신 분들 제발 반성하세요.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 쌍판땡이나 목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한 행위를 보고 하는 거예요. 툭하면 미사일 쏘고 천안함, 연평도 이거 다 승계 과정에서 김정은이 했는데 고모부 죽이고 자기 형 죽이고 어디 인터넷 카페 가니까 이것도 자기 자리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 김정은 불쌍하다더라. 100번 양보해서 김정은이 답방 오는 게 남북관계 개선에 필요한 일이라고 쳐도 거기다 도대체 찬양을 왜 하는 거야? 지들끼리만 하는 것도 아니야. 어디 대학 들어가서 포스터 붙이고 수업 전에 들어가서 막 홍보하고 엽서 써달라고 하고. 백두수호대 여기는 서울 남북 정상회담 방해 세력 전단지까지 뿌려. 김정은이 와서 무슨 짓을 하나 노려보고 있어도 모자랄 판에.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게 안 믿겨요. 지금 인지부조화 와서 정신승리 중인데 지금 김정은 찬양하는 이 사람들 일부러 국민들의 반감을 사서 반공의식을 고취하려는 의도거나 김정은이 긴장을 풀고 서울에 오게 만들어서 무방비한 때를 노려서 암살을 할 거라고 굳게 믿고 싶어요. 그만큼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이 상식에 어긋나고 말이 안 되는 짓이야. 그런 얘기 있죠. 맨날 착한 짓만 하던 사람은 한 번만 잘못해도 천하의 개쌍놈이 되고, 맨날 나쁜 짓만 일삼는 쓰레기는 한 번만 정상적인 모습 보여주면 알고 보니 좋은 애가 된다고. 딱 그 꼴이야. 지금까지 몇 명을 죽인 희대의 살인마, 최악의 지도자인데 그걸 좋다고 빨고 있어. 이 나라가 북한 관련해서 정상적인 조치 취해줄 건 이미 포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들 제발 다 잡혀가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 제발.